안녕하십니까? 상주대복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경상북도 상주시 화서면 상현리에 위치한 신축주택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지역은 청원 상주 간 고속도로가 지나가는 교통의 요충지로 사통팔달의 편리한 접근성을 자랑합니다. 뿐만 아니라 21세기 상주의 농촌 거점 소도읍으로 꾸준히 발전 중인 곳으로 생활 기반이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한편 상현리는 예로부터 옛 화령현의 고장으로 불리던 유서 깊은 지역입니다. 지금도 5일장이 열리는 전통시장 문화가 남아있어 도시의 편리함과 시골의 정취가 공존하는 곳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오늘의 주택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대지는 136평, 전은 138평, 총 274평의 넉넉한 부지 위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전으로 이용하고 있는 딸린 토지에는 각종 채소들이 자라나고 수확하여 풍성한 가을을 맞이하였습니다. 건축 면적은 28평으로 경량철골 구조에 2023년 5월 사용 승인된 신축주택입니다. 딸린 토지 138평은 대지와 같은 평수로 구획 정리한 공간으로 도로와 접해 있어서 전원주택 신축에도 행정적 요인 등 부족함이 없는 토지로 현재는 텃밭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주택의 구조는 방 2칸, 거실, 주방, 욕실 2곳으로 소형이지만 효율적인 배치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주택의 방향은 남서향으로 햇살이 오후까지 따뜻하게 머무는 밝은 집입니다. 거실과 주방에는 원목마루가 깔려 있으며 도배 또한 새로 되어 있어 깔끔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베란다와 세탁실이 따로 구분되어 있어 실용적이며 환기시설, 화재경보기, 비디오폰, 인터폰, 그리고 카드 전자키 시스템까지 완비되어 있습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며 신축답게 단열이 우수해 겨울철에도 쾌적한 주거 환경을 제공합니다. 일부 벽면과 천정은 원목으로 마감하여 시각적 안정감과 쾌적한 실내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화서면은 농촌의 평온함 속에서도 읍 중심지의 생활 인프라를 충분히 누릴 수 있는 곳입니다. 마트, 학교, 병원, 관공서가 가까이 있어 정주 여건이 매우 양호합니다. 또한 인근에는 아름다운 들녘과 연못, 산자락 등이 잘 어우러져 자연과 함께 숨쉬는 전원생활이 가능합니다. 더 좋은 것은 인접과 이웃하는 집들도 대부분 신축 전원주택이어서 주변 환경과 잘 어울려 깔끔한 이미지를 더하고 가을 분위기와 어우러진 조용한 여유가 더욱 돋보입니다. 꾸밈없는 평화와 자유로움을, 이 모든 조건을 갖춘 본 주택의 매매가는 3억 원입니다. 신축급의 깨끗한 주택을 찾으신다면 지금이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자세한 문의는 상주대복부동산 054-535-2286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상현리 신축주택 상주의 중심에서 새로운 전원생활을 시작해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